마지막까지도 저는 그런 기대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단일화 최종 데드라인으로 꼽히는 사전투표일을 지났지만 본투표일 전까지 물밑 협상을 해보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본투표를 이틀 앞둔 오늘도 단일화에 대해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지금 아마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저는 그런 기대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단일화 최종 데드라인으로 꼽히는 사전투표일을 지났지만 본투표일 전까지 물밑 협상을 해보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선대위 관계자는 한 표라도 표가 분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게 후보 뜻 아니겠나. 이준석 후보도 서울에서 유세를 마무리하는 만큼 실무선에서라도 만남을 제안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후보 간 만남은 어렵더라도 실무선 물밑 접촉 가능성은 열어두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이준석 후보 측은 오늘도 냉담한 반응을 내놨습니다.
사전투표가 끝난 상황에서도 지금 단일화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이 정치적으로 국민의힘의 전략이라는 것이 선거 처음부터 끝까지 단일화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김 후보 측은 오늘 물밑 협상이 불발된다면 내일 유세차에 올라 김 후보가 직접 이준석 후보를 언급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습니다.